소감을 말하는 시간이 이렇게 다가왔는데요. 어제는 호승 형님이 엠싱을 아주 맛깔나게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임무를 받게 되었습니다.
음. 너도 잘하면 되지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여러분.
그래서 일단 인사 먼저 혹시 한 분씩 드리면.
네. 안녕하세요. 김도빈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, 이세헌입니다.
아, 네, 저희 아나키스트, 뮤지컬 아나키스트가 십사 일에 첫 이제 프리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공연을 쭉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프리뷰를 어찌 보면은 찾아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잘 마치고 이렇게 본공 두 번째를 오늘 이렇게 또 하게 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게 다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잘 지금까지 진행됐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 분 중에 먼저 소개 소감 혹시 말씀하실 분? 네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어, 아나키스트 역의 자경, 아, 아나키스트 작품의 자경 역을 맡게 된 뮤지컬 배우 이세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이제 막공 무대 인사는 해봤는데 첫공 무대 인사는 처음 해봐가지고 어, 어, 일단은 저희가 창작 초연으로 정말 많은 긴 시간도 아닌 짧은 시간 안에 어, 형들이랑 같이 그리고 동생이랑 같이 작품을 준비했었는데 어, 그러다, 그러다 보니까 어, 조금 더 호흡이 더 맞고 더 저희들끼리 이 작품에 다 녹아들면 더 재밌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그래서 어, 프리뷰 기간이 끝난 지금부터 쭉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그리고 많은 관심과 사랑 꼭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여러분, 그 오늘 조금 시원한가요? 어떠세요? 좀 나아졌죠? 그렇죠. 그 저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연하면서 땀을 흘리지 않는 사람으로 좀 알려져 있어요. 땀이 안 나요, 좀 많이. 네, 저 아까 땀 나는 거 보셨나요? 네. 이제 앞에 분들은 좀 보셨죠? 어, 자존심이 상합니다, 저는. 제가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척척 뛰어다니면서 이 작은 극장에서 이렇게 땀이 어, 나는데 어, 그만큼 뭔가 저희는 되게 신나게 공연을 준비했고 공연을 올렸어요, 여러분. 근데 아직 오늘도 좀 저도 제가 좀 뭐 막 버벅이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만큼 좀 정신이 아직은 없네요. 그래서 어, 지금 세헌이가 말한 대로 음, 깔끔하게 이제 좀 정리를 이미 다 했었어야 되는데 좀 정신이 없어서 그랬습니다. 하여튼 어, 훨씬 더 깔끔하고 딱 떨어지게끔 음, 이제 무대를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어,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. 또 하나의 좀 창작 뮤지컬 좀 괜찮은 작품, 막, 막 대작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괜찮은 작품 나왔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만큼 좀 열심히 준비했어요, 동생들이랑. 그러니까 어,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. 이러, 여기서 이렇게 엠씨를 보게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어쨌든 뭐 세헌이도 그렇고 도빈이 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창작 초연이지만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제 앞으로 남은 일정들에서 저희는 계속 계속해서 더 나아가는, 더 발전된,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음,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사랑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주변에도 아, 이 작품 한번 봐, 재밌더라, 괜찮더라 라고 많이 홍보해 주시면은 네, 저희는 더 끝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잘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그 뭐 할까요? 이게 어, 그 어제는 하나 둘 셋 가자 하고 끝냈고 분위기인데 혹시 포토타임 필요하신가요?
그거 하자 우리.
네, 그러면은
그거 같이 해.
같이 할까요?
같이 해야지. 이게 뭐 삼촌 같아요.
<laughs> 아닙니다.
그죠?
<laughs> 자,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 하고 가자를 다 같이 외쳐주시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와, 좋다.
자, 시작하시죠.
갈게요.
네.
하나, 둘,
셋! 가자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